안녕하세요. 태양티비입니다. 오늘도 황영웅님 소식이 곳곳에서 전해집니다. 황영웅님이 티비 출연은 안 하시지만 우리들의 마음속에 언제나 매일 등장하십니다. 황영웅님을 음해하는 유튜버 기자들에 대해 현재 황영웅님의 긍정적인 기사와 유튜브 영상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황영웅님에 대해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을 과장하여 거짓 증언하는 유튜버의 이야기에 황영웅 친구분도 없는 말을 만들었다면 큰일이겠습니다. 어쩌면 친구분보다는 유튜버들의 거짓말로 난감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황영웅님 관련 박민수님의 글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오디션 경연으로 경쟁자인 박민수 민수현 씨를 집으로 들여 함께 생활을 했습니다. 대단한 성품입니다. 또한 불타는 트롯맨 한지붕 케미를 보여주며 가장 인기 있는 황영웅님을 카메라에 담아주었습니다. 또한 황영웅님의 팬카페에서는 팬미팅을 진행 중입니다. 날짜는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지만 최고의 무대, 눈물의 무대를 기다립니다. 서울에서 팬미팅이 진행될 텐데 모두 준비해주세요. 인기 차트 올킬 가수 승승장구 황영웅입니다. 유튜브와 언론기사도 긍정적인 글이 가득하니 살 것 같습니다. 마녀사냥하시는 분들 심판받으실 날 얼마 안 남았네요. 황영웅을 알면 알수록 좋은 사람이라는 것을 많이 알려주세요. 태양티비도 황영웅님 좋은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멤버십 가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